5월의 마지막 토요일이었던 지난 5월 25일, 한양사이버대학교의 대표 행사 중 하나인 빅페스티벌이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빅페스티벌에서도 여러 학과에서 각종 먹거리와 체험 부스를 선보였고 이와 동시에 행사장은 많은 인파들로 붐볐습니다. 또한 개성 넘치는 간판으로 시선을 끄는 디자인학부의 부스. 부스에서는 한창 먹거리를 준비하느라 분주한 모습이었고 먹음직스러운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 외에도 각종 굿즈 상품들을 비롯해 페이스 페인팅, 포토부스 등 여러 체험 부스를 선보이면서 사람들에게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축제 왔는데 재미있기도 하고 뭔가 좀 활기 있고 엄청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빅페스티벌의 꽃이라 불리는 블루 콘서트. 올해 행사에서도 여러 학과가 출전하여 개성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어지는 디자인학부의 무대. 학생들의 얼굴에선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걱정도 잠시. 무대가 시작되자 긴장했던 모습은 어느새 사라지고 능숙하게 무대를 선보이면서 여유있게 무대를 마무리합니다. 이어진 디자인학부의 댄스 공연. 댄스 공연에서도 그저 학생들의 무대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신나는 분위기와 함께 칼군무를 한껏 뽐냅니다. 그러자 이에 화답하듯 객석에서도 연신 뜨거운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그렇게 마무리된 댄스 공연.
축하드립니다. 디자인학부 박유영의 6명.
이후 수상이 확정되자 학생들의 얼굴에선 기쁨의 미소가 떠나질 않습니다. 이날 무대 공연에서는 보컬과 댄스 공연이 각각 은상과 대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얻어냈습니다.
저는 셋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받으셨는데 대상!
올해는 대상 타고 싶습니다.
와, 작년에 그러면.
하나, 둘, 셋, 디자인학부 화이팅!
지금까지 한양사이버대 디자인학부 소식을 전하는 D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